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 좀 여쭤보고 싶은 게 있는데, 미국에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이 됐잖아요.
음, 음, 음.
그 이후에 우리나라의 운기는 좀 어떻게 될지 연관이 전혀 없다고는 볼 수 없으니까.
당연하지. 왜냐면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되고 나면 일단은 제일 첫 번째가 방위비 <laughs> 부담금을 올리겠다라고 했잖아. 그럼 그것도 이제 우리나라 예산에서 굉장히 큰 비중을 차지하는 거고, 지금도 많이 하고 있는데 더 올리겠다라고 하고 있으니까 그 부분도 힘들고, 일단은 뭐 중국하고의 지금 대결을 많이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중국을 지금 압박을 해서 그런 부분들의 관세나 이런 걸 막 높여가고 이렇게 된다면 일단 그 타격이 중국 때문에 우리한테도 분명하게 있을 거고, 그래서 경제적으로는 굉장히 우리나라가 많이 힘들어질 것 같다라는 거지.
음,
반도체나 이런 부분은 시간을 약간 벌기는 했겠지만 또 일본하고의 경쟁이나 이런 것들이 또 있어서 밀리면 그 부분도 또 굉장히 힘들어지기 때문에 삼성이 너무너무 지금 힘들어지고 있는 형국이거든.
네.
그래서 삼성이 이렇게 힘들어지면 우리나라 경제도 다 같이 힘들어지는 거고, 그래서 무역 정책에 좀 압박이 많이 있으니까 수출이라든가 수입이라든가 이런 부분, 생산 이런 부분에 있어서 경제적으로 너무 많이 우리나라가 힘들어질 거라고 예상을 하는 거지.
아, 그렇죠. 음,
뭐 그런데다가 지금 뭐 달러 같은 경우가 만약에 이렇게 올라가게 되면 지금 모든 어떤 시세나 이런 것들이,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이 그 얘기를 많이 했잖아요. 비트코인, 암호화폐.
네네, 네.
어, 그래서 그 테슬라 이런 쪽에 그분도 무슨 장관에 임명을 한다고 그러고 막 그러는데 지금 비트코인도 엄청나게 오르잖아.
음,
암호화폐 같은 경우 뭐 솔라란가 뭐 이런 거 또 뭐 무슨 뭐지 어더리움인가 무슨 뭐 있어 비트코인 이런 식으로 그런 부분들도 지금 강세를 보이고 있는 거니까.
네네. 음. 그러니까 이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되자마자 그런 것들이 막 오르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이게 참,
그런 것들이 오르게 되면 일단 사람들이 그쪽으로 많이 간단 말이야, 일단은.
음,
그 인플라가 조성이 잘 되거나 그쪽으로 좀 많이, 많이 치우쳐서 경제적인 게 그쪽으로 간다 그러면 사람들이 일단 투자자들이 예전에는 뭐 전쟁이 일어나고 그러면 금에다 막 투자를 했단 말이야. 그게 안전하니까.
네네.
그리고 이제 승률도 좋고. 그런데 일단 미국이 이런 식으로 가게 되면 일단 달러화가 상승세를 보이면 사람들이 금값에 투자를 하는 것보다 달러를 사들이기 시작한단 말이야. 예전에도 그런 경우가 많았어.
음,
그 달러를 사면 달러가 오르면 그걸 되팔았을 때 수익률이 생기니까. 그러니까 달러가 오르게 되면 사람들이 금에 투자하는 것보다 달러에 투자를 많이 하게 되고 비트코인이나 이런 식으로 암호화폐 이제 그런 쪽으로 좀 많이 가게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투자도 주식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고 그런 이제 급등하는 것들. 근데 지금 갑자기 금값 같은 것도 이렇게 되면 떨어지게 돼.
네.
안정성 있는 것보다는 달러 쪽에다가 집어넣는 게 많으니까.
어,
그러니까 중국 같은 경우에 내가 볼 때는 우리가 이렇게 폐물 같은 금 같은 거 이런 거 하잖아. 요런 거보다는 그 금괴나 그 이런 거 뭐지?
음,
그 금으로 이렇게 하는 거 금괴 말고도 우리 보통 많이 사잖아. 뭐 세냥짜리 묶어놓은 거 막 이런 식으로 그런 식으로 그런 것들이 조금 중국에서는 아무래도 자기네 경제에 따라서 금붙이 그런 거에다가 투자를 할 가능성이 되게 많거든.
네, 네. 음.
그러면 이제 금이라는 거는 지금 최고치의 정점을 찍었기 때문에 수익률을 어느 정도 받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금에서 달러나 암호화폐로 갈 확률이 많거든.
더 오를 순 없는 거예요, 금은.
금은 단기적으로 보면 하락할 수 있지만 장기전으로 보면 나는 금값은 오를 거라고 생각을 해.
아, 네네.
내가 볼 때는. 그래서 금에서 갑자기 달러나 비트코인 그 암호화폐로 갈아타는 것보다는 지금 또 많이 하락세로 가 있다가 암호화폐가 오르니까 사람들이 수익이 많이 생겼잖아. 엄청나게 올랐으니까. 근데 이것도 일시적일 거라고 보는 거지. 그래서 내년 후년을 이렇게 지켜본다면 이런 것들은 상승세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금값은 조금 하락세가 올 수 있어.
음,
그런데 아직까지도 지금 전쟁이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금값은 안정적으로 갈 수밖에 없는 거거든.
음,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이제 투자자들은 많이 생각들을 좀 하셔야 되겠지.
음,
경제적으로는 트럼프 대통령이 되고 우리나라는 더 많이 힘들어질 거야. 그래서 무슨 정상회담 같은 거 나가고 요번에도 윤 대통령님이 나갔다 오셨지만 <laughs> 뭔가 좀 전 세계 대통령 중에서 우리나라 대통령이 제일 꼴찌래, 인지도가. 그런 걸 본다면 트럼프가 대통령이 취임하시고 우리나라 대통령을 회담을 바로 하실까? 그것도 걱정인 거고, 나가서도 그런 정책적인 부분에 있어서 우리나라가 좀 유리한 쪽으로 이끌어내기 위해서 많이 노력을 하셔야 되는데 그런 걸 제대로 해주실까? 그것도 걱정이지, 사실은.
음.
아, 조금이라도 우리나라에 도움이 되는 쪽으로 좀 되면 좋은데,
나는 트럼프 대통령의 이 정책이 장기적으로 굉장히 뭐 이렇게 잘 갈 거라고 생각 안 해. 굉장히 불확실적으로 그때그때 많이 많이 변동, 자기 생각에 따라서 주관이 너무 뚜렷한 사람이고 주장이 강한 사람이기 때문에 되든 안 되든 일단 우리나라만 잘 살면 된다, 나만 잘 살면 된다 이런 주의가 좀 강하신 분이라서 그 불확실성 때문에 잠깐 요동치는 것들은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뭐 그때그때 변동에 따라서 뭐 달러에 투자하고 막 비트코인에 투자하고 이러는 것보다는 나는 금으로 가시는 것들이 안정성은 있을 거다라고 보거든.
음,
단지 이제 우리나라가 경제적으로 너무 많이 힘들고 우리나라 그 뭐 삼성이라든가 대우라든가 여러 뭐 많이 있잖아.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이런 기업들이 사실은 살아야 우리나라 경제도 사는 거거든. 그러니까 이런 기업들이 외국에 나가거나 수출을 하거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적극적으로 정부가 지원을 해서 안정성 있게 가게끔 그 일을 많이 잘 해주셔야 된다고 보는 거지.
네. 좀 앞으로 또 임기가 많이 남았잖아요. 이제 시작이라서.
아직 반 남았지. 또 이제 반 지났으니까.
예. 그러니까 좀 잘 해주셨으면 좋겠고, 좀 뭐든지 좀 유리하게 돌아갔으면 좋겠는데,
나도 그래야 돼. 특히 많이들 보면 삼성에 다니시다가 다른 곳으로 이직하시는 분들, 이직 문의를 많이, 상담들을 많이 하셔.
음, 네.
근데 거의 보면 삼성에서 다른 곳으로 이제 이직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 걸 보면 삼성이 많이 어렵구나, 지금 많이 흔들리고 있구나, 그런 걸 느끼거든.
음,
그래서 굉장히 불안하지, 사실은.
그러게요. 참. 일단은 뭐, 또 구구는 제가 한 1년에 한 두세 번 정도 여쭤보는 부분이라서 또 내년 한 상반기쯤에 다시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음, 음, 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